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을 부탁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간식, 바나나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바나나가 천연 우울증 약이자 불면증 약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면역력 강화 및 피로회복과 막힌 장까지 뚫어주고 혈관 건강까지 지켜준다고 하니 바나나를 그저 맛있는 간식 정도로 생각할 게 아니라 건강식품으로 한번 주목해봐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바나나도 잘못된 방법으로 보관하면 금방 색이 변해버리고 초파리가 꼬여서 먹어보지도 못하고 버려야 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생기는데요. 사실 좋은 바나나를 고르고 보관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바나나의 효능 5가지, 바나나와 찰떡궁합 음식 3가지와 특급 레시피, 바나나에 대한 질문과 답, 그리고 바나나를 보관하는 꿀팁까지 바나나에 관한 모든 것들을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을 더 건강하게 하는 좋은 정보를 가득 담았으니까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삶을 응원합니다. 바나나의 효능 1. 심혈관 건강. 바나나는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칼륨 함유량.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고혈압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 바나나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줄여주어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2. 기분 개선 및 불면증 완화. 바나나는 기분을 좋게 하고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트립토판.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으로 변환되는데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입니다. 세로토닌은 또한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어 수면을 촉진합니다. 따라서 바나나를 섭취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잠을 잘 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B6. 바나나는 비타민 B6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B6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을 도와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B6는 또한 호모시스테인을 낮추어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합니다. 3. 변비 예방. 바나나는 변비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이섬유. 바나나에는 약 3g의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 일부는 가용성 섬유질로 물과 결합해 젤 같은 물질을 형성하여 장내 환경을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프락토올리고당. 바나나에는 프락토올리고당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프락토올리고당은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4. 면역력 강화 및 항산화 효과. 바나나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비타민C. 바나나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또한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합니다. 도파민. 바나나에는 도파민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파민은 자유라디칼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5. 에너지 공급 및 피로 회복. 바나나는 빠른 에너지원으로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탄수화물. 바나나는 천연 당분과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운동 전후로 섭취하면 에너지를 보충하고 근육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군. 바나나에 포함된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는 이처럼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과일로 매일 섭취하면 여러 가지 면에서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와 함께 건강을 지켜보세요. 바나나와 찰떡궁합 음식 및 특급 레시피. 1. 오트밀. 오트밀과 바나나는 함께 먹으면 건강에 아주 유익한 조합입니다. 오트밀의 장점. 오트밀은 귀리를 압착해서 만든 것으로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트밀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와 오트밀의 시너지. 바나나와 오트밀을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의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달콤한 맛이 오트밀의 담백한 맛과 어우러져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나나 오트밀 빵이나 바나나 오트밀 스무디 등 다양한 레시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레시피 바나나 오트밀 빵. 재료 오트밀 7스푼, 바나나 2개, 계란 2개, 베이킹 파우더 1꼬집, 꿀 약간, 소금 약간. 만드는 법. 오트밀을 믹서에 갈아 가루로 만듭니다.
계란과 바나나를 믹서에 넣고 함께 갈아줍니다. 갈아놓은 오트밀과 베이킹 파우더, 꿀, 소금을 섞어 반죽을 만듭니다. 반죽을 볼에 담고 랩으로 싸서 구멍을 내줍니다. 전자레인지에 6-7분가량 돌려주면 바나나 오트밀 빵이 완성됩니다. 2. 키위. 키위와 바나나는 함께 먹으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조합입니다. 키위의 장점. 키위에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펙틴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바나나와 키위의 시너지. 바나나와 키위는 모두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또한 두 과일의 맛이 조화를 이루어 주스로 만들어 마시면 상큼하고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레시피 바나나 키위 주스. 재료 바나나 1개, 키위 1개, 꿀 약간, 얼음 약간. 만드는 법. 바나나와 키위를 각각 1개씩 썰어줍니다. 믹서에 바나나와 키위를 넣고 꿀과 얼음을 기호에 맞게 추가합니다. 모든 재료를 잘 갈아주면 상큼한 바나나 키위 주스가 완성됩니다. 3. 견과류. 견과류와 바나나는 함께 먹으면 심혈관 건강과 소화기 건강에 매우 유익한 조합입니다. 견과류의 장점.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소화를 돕습니다. 바나나와 견과류의 시너지. 바나나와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의 영양소가 상호 보완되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견과류의 고소한 맛과 바나나의 달콤한 맛이 어우러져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레시피 바나나 견과류 스무디. 재료 바나나 1개, 아몬드 또는 호두 1줌, 우유 또는 두유 1컵, 꿀 약간. 만드는 법. 바나나를 썰어 믹서에 넣습니다. 견과류와 우유를 추가합니다. 기호에 따라 꿀을 약간 넣고 모든 재료를 잘 갈아줍니다. 고소한 바나나 견과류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바나나와 찰떡궁합인 이 음식들은 바나나의 영양소를 더욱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레시피로 바나나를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바나나에 대한 질문과 답. 질문 1. 바나나는 왜 갈색으로 변할까요? 바나나가 익을 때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페록시데이스 효소와 반응해 멜라닌이라는 갈색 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이 바나나의 껍질이나 과육을 검게 변하게 합니다. 질문 2. 갈색으로 변한 바나나는 먹으면 안 될까요? 갈색 반점이 조금 있는 바나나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오히려 당도가 높아져 더 맛있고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갈색으로 변하거나 물러지고 냄새가 나는 경우는 부패가 시작된 것이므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3. 바나나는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면 안 되나요? 덜 익은 바나나는 냉장고에 넣지 말아야 합니다. 냉장고의 냉기가 바나나가 제대로 익는 것을 방해하고 껍질이 시커멓게 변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익은 바나나는 냉장고에 보관해도 괜찮습니다. 바나나 보관법. 실온 보관. 덜 익은 바나나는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바나나가 자연스럽게 익으면서 당도가 높아집니다. 바나나 걸이나 옷걸이를 활용해 세워서 보관하면 무게로 인해 물러지지 않습니다. 냉장 보관. 완전히 익은 바나나는 꼭지 부분을 잘라내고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에틸렌 가스가 나오지 않도록 꼭지를 자르고 랩으로 감싼 후 밀폐 용기에 넣으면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한 바나나는 껍질이 갈변할 수 있지만 맛은 여전히 좋습니다. 냉동 보관. 다 익은 바나나는 껍질을 벗겨 과육을 분리한 후 지퍼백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이렇게 냉동한 바나나는 약 3개월간 보관이 가능하며 과일 주스나 아이스크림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마무리. 바나나는 천연 우울증약, 불면증약으로 효과가 있고 변비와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신선한 바나나를 고르고 잘 보관하며 건강하게 섭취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친구분들과 공유하셔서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알게 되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